사고나면 내 통장으로 바로 들어오는 돈 혹시 아세요? 여러분이 몰라도 이미 가입되어 있고 보험료도 한 푼 안 내는데 사고 나면 보상까지 해주는 보험이 있다는 사실. 땡땡땡땡 보험이라고 하는데요. 과연 이 보험은 무엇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나옵니다. 정답은 바로 시민안전보험. 재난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을 때 지자체가 대신 가입해둔 제도입니다. 놀라운 건 가입 절차가 필요 없다는 것. 주민등록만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가입 완료. 게다가 보험료도 전액 지자체 부담입니다. 그렇다면 보장은 뭐가 될까요? 자연재해, 화재, 폭발, 붕괴 같은 사고부터 대중교통 이용 중 사고, 스쿨존 사고, 심지어 개물림 사고까지 정부 지원금이나 개인 보험과도 중복 보상이 가능합니다. 다만 보장 항목과 금액은 거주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살고 계신 시군구 누리집이나 국민재난안전포털에서 꼭 확인해야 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점, 사고 발생 후 3년 이내에 청구해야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알아두면 든든한 시민안전보험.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가장 먼저 제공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